일단은 마탑 관련해서 곰릴라 형상 얻는 거, 수드 마탑을 어떻게 하면 좀 쉽게 수월하게 진행을 할 수 있는지. 지금 마탑이 난이도가 상당히 높아요. 저도 4시간을 박아서 클리어를 했거든요. 물론 이제 제가 군단 때 안에서 그냥 박으면서 처음 안 것들이 많아가지고 시간이 좀 더 걸린 걸 수도 있겠는데, 제가 4시간을 박았다는 거는 그만큼 난이도가 정말 높다는 거여서 조금 이제 어려움을 겪으시는 분들이 많겠죠. 그래서 일단 수드 특성 같은 경우는 요렇게 찍어요. 적자 생존까지 해서. 단일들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제 가시나무랑 은하의 수호자 찍어주시고, 조치는 보통은 필수인데, 보통은 필수예요. 근데 지금 이제 영혼덫이 있어서 영혼덫이 막히지 않는 한 영혼덫을 쓴다면 1페를 좀 쉽게 넘길 수 있어서 그럴 때는 이제 뭐 해친도 찍을 수가 있겠죠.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낙사 같은 게 많기 때문에 야생의 돌진, 야돌은 이제 필수로 찍어주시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야정도 찍고 합니다. 거센강타 쓰는 분들도 있긴 하던데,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야정을 써요. 근데 지금 영혼덫으로 이제 1페 때 바닥이 없어지는 버그가 있잖아요. 그거를 쓴다면 야정을 굳이 안 써도 됩니다. 조친도 굳이 안 써도 돼요. 어차피 2페 때 이제 조친을 잘 쓰진 않아요. 저는 2페 때는 그냥 수드폼으로만 잡거든요. 그래서 일단 특성은 요렇게 찍어주세요. 특성은. 그리고 아이템 같은 경우는 보통은 이제 <clears throat> 뭐 스탯 같은 거를 뭐 치유, 가유 위주로, 특화템은 최대한 빼고 치유, 가유 위주로 끼시면 됩니다. 가유나 이제 뭐 치유 같은 것들. 그리고 이제 메모장으로 조금 보면서 설명을 드리면, 일단 어둠땅 기계공학 중에 영혼덫이라는 아이템이 있어요. 영혼덫. 이따 위치를 한번 말씀을 드릴 건데, 1페이지 네임드 팝업 전에 1페이지 네임드가 도착하는 위치 아래 미리 깔아놓고, 미리 깔아야 돼요. 미리. 그래서 시작하면 네임드가 이제 영혼덫을 먹으면서 1페이지 때 네임드 주변에 바닥 깔리던 게 없어져요. 그러면 그만큼 이제 안에서 딜을 하니까 1페이지가 빨리 넘어가야겠죠? 이 골렘 수가 중요하거든요. 1페이지가 길어지면 골렘이 한 마리씩 추가되는데 이 골렘이 3마리 넘어가기 시작하면 엄청 힘들어요. 4마리면 진짜 빡센 거고 보통 2마리나 3마리인데 골렘이 2마리 이하이도록 2페이지를 넘기면 돼요. 이거는 영혼덫을 깔고 1페이지 네임드를 붙어서 그냥 빡딜하면 골렘이 웬만하면 3마리는 안 봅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골렘 수가 늘수록 이제 2페이지가 부담되니까 영혼덫은 사용하실 수 있으면 무조건 사용하시는 게 좋겠죠. 중요한 건데 2페이지 넘어가기 전에 2페이지를 쉽게 클리어하기 위해서 설계 작업을 미리 해야 돼요. 자, 골렘이 있죠? 골렘이 2마리가 있다고 해요. 골렘이 2마리인데 이 2마리가 동시에 나와서 그 피 깎는 스킬을 쓰면 엄청 아프단 말이죠. 그래서 이제 골렘이 엇박자 부활이 되도록 일부러 한 마리만 남겨놓고 한 마리는 미리 죽여놓고 1페이지를 넘기면서 한 마리를 죽여요. 그러면 골렘이 이제 한 마리씩만 소환이 됩니다. 한 마리 나온 거는 다음 거 나오기 전에 잡히거나 다음 거 나오기 전에 이미 피 까는 스킬을 이미 썼을 거여서, 그래서 이 골렘을 엇박자 부활이 나도록 설계를 미리 해야 돼요. 그리고 쫄 소환과 타이밍이 웬만하면 겹치지 않도록 쫄 소환을 기다렸다가 쫄이 나오면 그 다음에 이제 만피인 상태로, 중요한 건 이제 만피로도 넘어가야 돼요. 피가 최대한 만피로 넘어갈 수 있도록 설계를 하고, 쫄 소환이 이제 겹치지 않게 골렘이 그리고 엇박자로 부활하게 이렇게 설계를 하고서 이 페이지로 넘어가시는 게 매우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물론 공략은 개인마다 다 다를 수 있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하는 방법으로 네임드를 잡았습니다. 그리고 이 페이지 때 이제 시작을 하면 반드시 외곽에서 원을 그리면서 조금씩 좁혀 들어가요. 그 네임드가 이제 바닥 까는 게 엄청 아프고 이감도 먹고 크죠, 범위가. 그래서 처음 바닥은 반드시 바깥쪽에 깔아야 되고, 최대한 중앙은 침범하지 않도록 바닥을 최대한 외곽에서 좁혀 들어가면서 깔아줘야 되는데, 구슬 먹는 게 매우 중요하죠. 일단 구슬 먹는 타이밍은 정해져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전멸이 보통은 4번까지는 무조건 맞죠. 1전멸은 거의 깡으로 맞거나 위험하면 묶업 정도 주고, 2전멸은 이제 만피에서 맞거나 만피 아니면 무가주랑 묶업이 반드시 감겨져 있어야 되고, 위험하면 생석이나 침치물이라도 먹어서 피 채운 상태로 맞아야 되고, 3전멸, 4전멸은 반드시 생존 본능을 키고 맞아야 돼요.
그래서 3전멸, 3전멸, 4전멸은 반드시 생존 본능을 키고 맞자 라고 보시면 돼요. 이제 뭐 하시면 뭐 50레벨이신 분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일단 제가 try 할 때는 P7값도 뺄 거고, 그리고 템도 보험을 최대한 줄일게요. 그리고 영혼덫 버그도 저는 안 쓸 거예요. 이 조건들을 다 가지고 try 하면 50레벨이신 분이랑 동일한 조건으로 할 수 있어서 영혼덫도 안 쓰고 P7값도 빼고 템도 보험은 최대한 줄이고 깨는 거를 보여드릴게요. 아, 덧 막혔어요? 영혼덫은 막혔다고 하네요. 그럼 영혼덫이 막혔으면 이제 야정이랑 조친을 찍어야겠죠. 이 영혼덫은 막혔다고 합니다. 이 영혼덫이 막혔으면 똑같아요, 나머지는. 뭐 여튼 영혼덫은 안 된다고 하니까 영혼덫은 어차피 안 되는 거고, 영혼덫 안 돼도 잡을 수 있는 거를 보여드릴게요. 전 애초에 영혼덫을 안 쓰고 잡았기 때문에. 그래서 좋은 것들이 이제 장신구, 필수 장신구가 있어요. 필수 장신구 아이기스 플러스 P7갑 또는 P7갑 OR 아이기스 플러스 이게 뭐죠? 자, 요거 있죠. 새로운 전투의 무한한 용액. 이거는 50레벨도 낄 수가 있습니다. 새로운 전투의 무한한 용액. 그래서 웬만하면 P7갑은 있으시면 무조건 껴주시는 게 난이도 하락에 좋고, P7갑 아이기스를 같이 껴도 되고, 하나밖에 없으면 새로운 전투의 무한한 용액이랑 같이 끼시면 돼요. 저는 이제 P7갑도 뺄 거고, 이거는 끼고 할게요. 새로운 전투의 무한한 용액. 장신구는 뭐 딴 건 아무거나 그냥 끼고요. 여튼 P7갑이랑 아이기스는 아무것도 안 쓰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보험도 대충 빼고 할게요.
그냥 마법 안 할게요. 이거는 그냥 뭐 대충 이 정도 받고 할게요. 보험 두 개랑 마법 하나 그냥 뺐으니까 뭐 이런 거 보험 하나는 그러면 쌤쌤이니까 그냥 두고 할게요. 그냥 이렇게 보험 최대한 빼고, 장신구 피칠갑이랑 저거 안 쓰고 아이기스 안 쓰고, 요거는 대신에 골드는 어느 정도 투자를 해야 돼서 이 아이템은 만약 피칠갑 아이기스 둘 다 없다 하면 반드시 사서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피가 조금씩 차는 게 도움이 생각보다 많이 되거든요. 그리고 이제 사용 가능 아이템들 있죠. 먹어줘야 하는 아이템들, 그 정도는 이제 사서 쓰셔야 됩니다. 난이도가 생각보다 있기 때문에 소모품들은 반드시 써줘야 돼요. 뭐 군단 일곱 악마의 영약이었나? 영약 하나 먹어야 되고, 음식은 보랄러스 선지 소시지 이거 맞나요? 여튼 이거. 물약은 굴레 물약, 그리고 뭐 증강룬, 이렇게 풀도핑을 하고 하셔야 됩니다. 일곱 악마의 영약은 뭐 딱히 안 먹을 거고, 이거 나머지는 기본 영약이랑 나머지는 저도 먹고 할 거예요. 그래서 요것들은 준비하셔야 되고, 장신구 없으면 새로운 전투의 무한한 용해 요거 사셔야 되고, 착용시 귀속 아이템 있죠. 초록템들도 사서 끼시는 게 웬만하면 좋습니다. 스탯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치명이랑 유연을 높게 생각해요. 지금 그냥 뭐 스탯 뭐 딱히 가속은 별로 신경 안 쓰는데, 가속보다 저는 치명 유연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1페 때 그 야정으로 네임드 박는 게 중요하다 생각해서 그냥 좀 자체 난이도 빡세게 하는 거니까 딱히 치유 안 올리고 그냥 가속 이거 달고 할게요. 특화 같은 경우는 웬만하면 최대한 안 씁니다. 특화템은 웬만하면 버리세요. 이것도 150 있는데 그냥 달고 할게요. 달고 해야 좀 의미가 있는 거니까 어렵게 깨야. 그래서 요렇게 준비를 하셔야 되고, 이 상태로 깨는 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도 좀 박을 수 있어요. 이거 보험도 그냥 빼자. 이거 빼고 할게요. 보험 빼고 할게요. 보험 그냥 대충 보험 없는 거 그냥 좀 어렵게 해도 잡을 수 있다는 걸 보여줘야 의미가 있으니까, 그냥 자체 난이도 증가시키면 50레벨 분들도 보고 따라할 수 있다. 보험 다 빼고 뭐 그냥 대충 아무거나 마부는 하셔야 됩니다. 뭐 가슴 마부라던가. 그리고 목 마부 중에 목도 중요해요. 자, 목 아이템 중에 50레벨 미만템을 사서 사티로스의 증표 바르시면 많이 도움돼요. 그 딜 도움이 상당히 됩니다. 제가 알기로. 그것도 저는 안 쓸 거고, 뭐 마부 다 뺄게요. 그냥 보험 싹 다 빼고, 이거 마부는 해야, 아, 마부 안 바를게요. 어렵게 해야 되니까 이렇게 하고 할게요. 보험 다 빼고 마부도 하나 안 돼 있고, 장신구 피칠과 알기스 아무도 안 쓰고, 요거는 대신 쓸게요. 새로운 전투의 무한용에 도핑은 요 정도 하면 되고, 이렇게도 잡을 수 있는 걸 보여드리면 50레벨이신 분들도 이런 방식으로 하면 잡을 수 있겠죠. 20트? 아, 20트까지 안 박아요. 저 그렇게 못하지 않아요. 20트까지는 안 박아요. 한번 잡았는데 무슨 20트를 박겠어요. 자체 이렇게 해도 10트 안에 잡지 않을까요? 한 트 안에 잡는다는 보장은 못하겠는데, 여튼 이렇게 다 빼고 할게요. 노보험, 마부도 하나 빼고. 그렇게 해야 보시는 분들도 의미가 있죠. 그래야 50레벨도 아, 도전하면 잡을 수 있겠구나. 제가 뭐 보험이나 이런 거 다 끼고 하면 무슨 의미가 있어요. 저는 고인물인데 복귀하신 분들이 이제 50레벨 심지어 50캐릭이어서 템도 다 못 사시는 분들이 깰 수 있다는 걸 이제 보여드려야 되는 거니까 일단은 다 빼고 하겠습니다. 그 템은 요거는 쓰시면 좋은데 이거 쓰는 것도 좀 난이도 하락이 있을 수 있으니까 이것도 뺄게요. 그냥 이 운명의 부름 있으시면 이거 쓰시는 게 당연히 제일 좋습니다. 블러드빨 잘 받은, 블러드에 굴레 많이 터뜨리는 거 도움 되니까 이것도 빼고 할게요. 그냥 이 정도면 어렵게는 최대한 어렵게 세팅한 거겠죠. 약 이거 7번째 악마의 영약 이거를 드시면 되는데 저는 이거 안 먹고 할게요. 보랄러스 선지 소시지 드셔야 되고, 보시면 그래서 이제 굴레는 반드시 있으셔야 되고, 북도 치명적인 야성의 부 준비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냥 이렇게 하고 증강룬이랑 영약 음식은 당연히 먹을게요. 그 정도는 먹어야 잡혀요. <laughs> 안 잡을 순 없으니까. 이렇게 해서 이 정도면 대충 잡을 수 있습니다. 아, 생석은 받아야죠. 생석도 심취물 생석은 반드시 챙기세요.
일단은 한트 한 거 보여드리고 그리고 말씀을 드릴게요. 생석 주실 분 생석 한 번만 부탁드려요. 앞에 보시면 흑마분들이 생석 막 나눠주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생석 같은 거 반드시 받아가십시오. 이렇게 생석 한 번 주세요 유유하면 착하신 분들이 보통 주고 가시거든요. 안 주시나? 그럴 때는 이제 귓말도 해요. 아, 자고 있네. 여기 생석 한 번만 주세요. <laughs> 이러면 이제 없어져 버렸네? 안 주시나? 별로 마음에 안 드시나 봐요. 아, 주기 싫을 수도 있지. 근데 주시는 분들이 있어요. 좀 없나? 아니, 원래 생석 구하기가 되게 쉽거든요? 막 입구에서 일부러 나눠주시는 분들도 있는데 오늘은 좀 없네요. 귓말해도 잘 안 주네. <laughs> 왜 그러지? 이게 다 잠수신가 봐요. 오, 이러면 이렇게 이제 착하신 분들이 생석을 나눠주십니다.
안녕하십니까? 조심해서 가세요. 뭘 도와드릴까요?
어디 깔려있나요? 왜 안 보이지?
명예롭게 싸우세요.
파티 초대를 받았는데? 이렇게 착하신 분들이 나눠주세요. 정말 감사합니다. 채팅 한번 쳐주시고. 이렇게 생석을 받고서 들어가셔야 됩니다. 생석 없으면 정말 힘들어요. 그래서 일단은 도핑 대충 하고서 들어갈 때 꿀팁 하나가, 굴레를 먹고 들어가면, 자, 굴레를 먹고 들어가면 1페 때 20초 동안 굴레를 쓸 수가 있어요.
신의 가호가
그래서 굴레를 먹고 바로 들어가면 1페 때 20초 동안 굴레를 쓸 수가 있습니다.
신의 은총을
<clears throat> 그래서 차단은 그리고 웬만하면 이렇게 주시를 잡아 놓으시고 주시 차단을 쓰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웬만하면 주시를 잡으시고, 그리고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처음에 야정을 키고, 아, 음식 먹어야지. 처음에 야정을 키고 골렘을 두 마리만 들고 가려고 엄청나게 빡딜합니다. 열심히. 엄청나게 열심히 딜을 해요. 자, 도착하면 야정 키고 딜을 엄청나게 열심히 합니다. 이 고통의 눈은 안 바라보면 밀리는데 그냥 도트 한번 발라주면 수드는 쉽게 잡을 수 있죠. 그리고 이제 쫄 모이면 쫄 스킬 쓸 때 행포를 맞춰서 써주시면 쉽게 끊겨요. 항상 바라봐 주셔야 안 떨어지고요. 그리고 계속 딜을 하고 최대한 빡세게 쏘는 거 계속 피해주시고 행포 차단도 주시 차단으로 계속 행포로 끊어주시고 고통의 눈 안 쳐다보면 떨어져요. 그래서 이제 피를 진짜 많이 까놨죠. 지금 이제 골렘 두 번째 게 나올 건데 피를 미리 까놓고 이제 설계를 할 준비를 해야 돼요. 골렘을 엇박자로 들고 가기 위해서. 자, 이제 골렘이 나오죠. 행포 써주고 자, 골렘을 한 마리만 잡을 거예요. 한 마리만 잡고 이제 넘깁니다. 엇박자죠. 골렘 하나 더 있죠. 자, 그리고 블러드랑 물약 먹어주시고, 자, 그럼 골렘이 이제 한 마리가 엇박자로 죽어서 한 번에 같이 두 개가 동시에 안 나와요. 처음 바닥은 반드시 외곽 쪽에, 차단도 절대 세면 안 돼요. 차단 잘 봐주시고 바닥 외곽 쪽에 깔고 이제 쫄들이 나오면 쫄도 억을 먹어야 되니까 살짝 가운데로 들어가면서 할 거예요. 이제 쫄들 억을 잘 먹어줘야 되고, 쫄 스킬 쓸 때 행포 잊지 마시고, 자, 이제 골렘 나왔죠? 이제 이때부터 바닥 먹을 준비하는 거예요. 2점멸 쓸 때 바닥 먹고 한번 끊을 거예요. 2점멸 쓸 때 쓰죠? 바닥 먹고 한번 끊어주고, 그러면 다시 쓰겠죠? 이때 광폭각 써서 무가주 중첩시켜주고 생존기를 최대한 아껴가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세 번째부터 이제 생본 쓰면 되겠죠. 자, 이제 쫄 나올 거고, 자, 이때 행포 써줄 거고요. 자, 행포. 그리고 이제 3점멸 쓸 때 바닥 한번 먹겠죠. 3점멸 바닥 먹고 끊을 거예요. 자, 쓰죠? 바닥 먹고 3점멸 한번 끊고. 자, 그러면 이제 3점멸 뭐로 맞아야 돼요? 생본으로 맞아야 돼요. 생본. 자, 이제 쓸 건데 생본으로 맞고 생석 하나 먹어주고 차단 봐주고, 그럼 벌써 1만이죠? 잡은 건데 이제 피 좀 채워주고 좀 때리다가, 자, 쫄 나오면 이제부터는 구슬을 안 아껴요. 마지막 잘 잡아야 되니까. 자, 쫄 모이면 확실하게 구슬 먹어주고 이렇게 잡으면 쉽게 잡을 수 있습니다. 보셨죠? 골렘을 엇박자로 설계해서 골렘 한 마리만 죽여놓고 한 마리 들고 와서 한 번에 두 마리 광딜 잘 안 들어오게 해놓고 외곽에서 시작해서 바닥 외곽부터 깔면서 가운데 쪽으로 들어와서 억을 잡아주고 2점멸이랑 3점멸 캐스팅 때 반드시 구슬로 한번 끊어서 시간 연장시켜주고 안전하게 만피 만들어주고 3점멸 맞을 때 생본 주고 4점멸 맞을 때도 생본 주고, 그러면 5점멸 안 보고 잡거나 5점멸 캐스팅 때 구슬 먹으면서 시간 연장해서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 이렇게 잡으시면 이제 곰릴라를 얻으실 수 있는 거예요. 지금 보시면 이제 보험도 다 빼고 마부도 하나 안 했고, 피치가 마이게스 아무것도 안 쓰고, 무기도 그냥 일반 무기 썼고, 마부도 지금 보석 다 빼놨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하시면 50레벨 캐릭터도 잡을 수가 있다는 거를 보여드린 거예요.
물론 난이도가 엄청 높아요. 저는 이제 4시간 박으면서 공략을 다 어떻게 잡아야겠다라고 설정을 했으니까 쉽게 한 틈 안에 잡은 건데, 지금 이제 복귀자나 새롭게 하시는 분들 엄청 어려울 거예요. 특히나 50레벨들은 템도 함부로 다 못 사서, 템들이 60레벨 템들 못 사니까 장신구도 제대로 못 껴요. 그럴 때 이제 연금 장신구 하나 사고, 50레벨 군단 연금 장신구 하나 사고, 이 전투화의 무한한 용해 하나 사서 아마 쓰실 건데, 이렇게 해도 이런 식으로 설계해서 막패 2패 때 잘하면 충분히 50레벨 캐릭터도 잡을 수 있다 라는 거를 이제 보여드린 거죠. 50레벨 템이요? 똑같아요. 어차피 템 레벨이 다 50으로 보정이 돼요. 이 템 레벨이 다 깎여서 지금 가속도 심지어 치유 안 올리고 가속도 그대로 한 거잖아요. 50레벨 템으로 도배 스탯 맞춰서 하면 더 쉬워요. 지금 저는 가속을 안 버리고 치유 그냥 낮은 상태로 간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곰릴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난이도는 물론 엄청 어렵지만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들 어떻게 해야 되는지 중요한 포인트들 있죠? 이 포인트들, 자, 이 페이지 첫 시작은 반드시 외곽에서 골렘을 미리 설계해서 엇박자 부활이 나게 골렘 한 마리만 들고 가고 쫄 소환과 타이밍 안 겹치게 한 다음에, 자, 첫 시작을 외곽에서 바닥 깔고 들어가서 차단 잘 보면서 쫄 모이면 행포 잘 써주고, 2전멸 캐스팅 때 구슬 한번 먹었고, 3전멸 캐스팅 때 구슬 한번 먹었고, 2전멸 때는 광폭화로 무가주 4중첩으로 맞았고, 3전멸은 생본 키고 맞았고, 4전멸도 생본 키고 맞았어요. 그래서 3, 4전멸은 반드시 생존 본능을 키고 맞자. 이렇게 해서 잡으시면 조금 수월하게 잡으실 수 있어요. 자, 이렇게 곰릴라 어떻게 잡는지 공략 가이드 끝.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답변을 드릴게요. 50레벨 템 사서 껴면 더 쉬워요. 제가 지금 스탯도 대충 맞추고 간 거잖아요. 보험 다 빼고. 그래서 50레벨 템 경매장에서 사서 다시 한번 보여주시죠라고 하는데, 제대로 맞추고 하면 지금보다 더 쉬워요. 50레벨 템 사서 끼고 하면. 지금 원래 가속을 버리고 치유 이빠이 올려야 되고, 가속 한 10%? 5% 정도만 해야 되고, 그렇게 해서 1패 때 빡딜 들어가야 되고, 장신구도 P7갑 있으면 P7갑이나 아이기스 무조건 써줘야 되고, 그런 거 하나도 없이 한 거여서 50레벨 템 사서 껴서 하면 그때는 이제 뭐 보험이랑 이런 것들 템 사서 낄 거기 때문에 더 쉬워지죠, 난이도는. 보석은 그리고 이제 거대 개수는 있죠. 거대 개수는 스탯 1차 스탯 붙은 거 그거 쓰시면 됩니다. 그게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금방은 아닌데 솔직히 금방은 아니에요. 이렇게 이 지금 설명드린 거 다시 한번 돌려보고 외우고 최대한 맞춰서 하는 try를 좀 많이 가져가긴 해야 될 거예요. 난이도가 절대 쉽지 않아요. 진짜 어려워요, 난이도가. 저도 제가 4시간을 박은 거면 진짜 말 다 한 거예요. 고인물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뉴비도 아니고 엄청 고인물인데 격아 때부터 지금까지 계속 했으니까. 근데도 4시간을 박았다는 거는 진짜 난이도가 어려운 거여서 좀 도움 되시라고 이렇게 설명을 한번 찍어드린 거예요. 1페 때 차단 보는 스킬이요? 생명력 흡수. 1페 때 스킬은 이제 생명력 흡수인데 차단 안 보면 1페 때 네임드 피가 계속 차요. 그래서 차단 봐줘야 돼요. 2페 때도 차단